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솔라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비중 추가가 필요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또 해당 종목의 최종 목표가가 얼마인지 궁금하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규로 진입하거나 비중 추가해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최종 목표가도 궁금하신 분들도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솔라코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코인 얼마 전에 급등을 했죠. 며칠 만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바이낸스, 바이낸스 rebranding 이슈로 크게 상승을 한 걸로 보고요. 지금까지 상당 기간 네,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다행인 건 기간을 조정하는 동안 가격은 크게 하락하지 않았고요. 비트코인이 급락하는 순간에도 크게 조정받지 않아서 가격을 지지할 수 있는 지지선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가지고 계시는 종목 최종 목표가와 신규 매수 지점 궁금하시죠? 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 문자 보내주시면 분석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전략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삼육육 이구오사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을 보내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릴 거고요. 단순하게 전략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급등하는 코인들 자동으로 분석해주는 에이아이 신호 분석 프로그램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문자로 종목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솔라의 경우 일봉상 두 번의 구간이 쌍바닥 형태가 되어주었고요. 네, 일 차적으로 가격을 형성하는 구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비트코인이 급락함에도 불구하고 짧은 양봉으로 가격을 지지하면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요. 지금은 변동성이 줄어들어 이평선 수렴 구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의 방향성과 그리고 변동성 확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종목 최종 목표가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 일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이미 이런 식으로 이슈가 터져서 급상승한 코인들은 네, 리스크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미리 찾아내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을 찾나요? 하시겠죠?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에이아이 인공지능 신호탐지기가 어떻게 급등하는 코인을 찾아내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린 급등 종목입니다. 멀티버스X 진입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고요. 작게 천만 원 정도 운영하셨더라도 약 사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여기 자동 신호 탐지 시스템 보이십니까? 예, 이게 뭐냐면 빅데이터를 통한 알고리즘으로 자동 신호 탐지봇이 움직임을 이십사 시간 동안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무료로 보내드리는 에이아이 신호 탐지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든 에이아이 코인 신호 탐색기가 매초마다 신호를 갱신합니다. 그러다 평소와 다르게 수급이 들어오거나 급등하기 전 그런 패턴들을 파악을 하는 거고요. 해당 신호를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한 다음에 네, 종목을 찾아냅니다. 보시면 이렇게 종목도 나오고요. 네, 가격 얼마에 들어가라도 나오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 신호 강도인데 칠십이 퍼센트가 이게 이 신호가 얼마나 정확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분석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이 꾸준하게 잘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방금 보셨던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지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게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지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에 궁금하신 분들 네, 문자 보내주시고요. 가입비나 리딩비 뭐 이런 거 요구 안 합니다. 그냥 저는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종목으로 수익 챙기시고 그냥 구독과 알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야, 영상 하단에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육육 이구오사 번 여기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하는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도 궁금하지만 빠르게 정보 얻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운영되는 단체 카톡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유튜브 홍보 차원으로 재능 기부해드리는 거니까 들어오셔서 빠르게 수익 만드시면 되고요. 단톡방 링크는 저희 하단에 보시면 이 번호로 카톡 초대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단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 보고 있으셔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단톡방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하면서 같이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